그래서 이 복음은 언제 주셨느냐? 십 대 재앙을 통해서 바로 주신 것이다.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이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 유월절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이렇게 이제 불러내시는데, 자, 불러내시고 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는가? 아, 유월절 이제 엄청난 일을 통해서 우리가 불러내시는 것이 바로 광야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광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내시는데, 자, 광야로 불러내셔서 이제 시내산으로 훈련받기 위해서 들어보내는데, 자, 이, 이것을 갖다가 이, 이 광야에서 살아남는, 자, 광야에서 살아남는 일곱 가지, 일곱 가지 비밀을 여기에서 주셨다. 이게 이제 출애굽기 후반까지, 마지막까지 쭉 이게 이제 전개되는 스토리가 바로 이 광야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일곱 가지의 비밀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자, 제일 먼저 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여기서 어, 출애굽하신 다음에 홍해를 건너게 하시죠. 자, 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먼저 나옵니다. 자, 홍해를 가르신 사건이다. 자, 이 홍해를 가르신 사건은 어, 보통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여기다 끌어냈었을 때 제일 먼저 홍해가 가로막았죠. 자, 홍해가 가로막았을 때에 이 홍해가 가로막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어, 앞으로 뭐예요? 이제 애굽에서 구원을 받아서 죄와 사망 권세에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나왔는데 바로 앞에 뭐예요? 바로 앞에 엄청난 엄청난 장애물이 가로막혀 있다. 이 장애물은 근데 뭐냐? 바로 죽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어, 세상에서 우리가 이 세상의 권세, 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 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나라로 가려면 어떻게 되냐? 이 죄와 사망 권세에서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기려면 이 가운데 분명히 우리가 통과해야 될 게 있어요. 뭘 통과해야 되냐? 여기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이 죄와 사망 권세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기려면 죽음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 자, 왜 방법이 없는가? 이것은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는 완전히 서로가 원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자, 이게 우주의 구조라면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하늘과 땅이죠. 하늘과 땅, 자, 하나님이 계신 곳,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 땅, 하늘과 땅이 걸쳐 있는데, 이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반대가 되고 원수가 되는 것이다. 자, 왜냐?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서의 하늘의 영광과 하늘의 영광과 하늘의 이 존귀는 이 땅에서 여지없이 뭐가 됩니까? 핍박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세상에 이 땅에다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는 세상 사람들은 비웃고 조롱거리요 핍박받고 어떤 데서는 죽인다 이 말이에요. 거꾸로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이 즐거움, 이 땅에서 누리는 이 쾌락과 땅에서 누리는 우리가 명예와 이 땅에서 누리는 모든 지위와 재산, 자, 이런 것들은 뭐냐? 이것은 하늘나라 가면 어떻게 돼요? 이 땅에서 우리가 세상에 누리는 이 쾌락과 명예와 지위와 재산이라는 건 하늘나라 가면 이게 바로 하늘나라에서는 거꾸로 심판과 저주의 대상이 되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봅시다. 하늘과 땅은 얼마나 서로 반대인가? 서로 원수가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늘에 있는 존재가 땅으로 내려오기 위해서도 죽음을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시기 위해서 뭐예요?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하셨어요. 그것이 뭡니까? 바로 하늘 권세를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모든 권세를 포기하시고 내려오는 이것은, 이것은 죽는 것입니다. 모세가 바로 아까 사십 년, 모세가 사십 년에서 뭐예요? 광, 이, 저, 모, 바로 궁중에서 누리던 그 엄청난 것을 포기하고 광야로 갔을 때는 그것은 일단 사람, 그가 한번 죽은 것이다. 그래서 바로 이 하늘에서 내려올 때도 죽음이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셨느냐? 십자가라고 하는 죽음을 거치지 않고는 다시 올라갈 수 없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과 땅은 바로 이렇게 원수가 되고 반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내려오고 가려고 하는 것은 반드시 죽음이라고 하는 관문을 통과하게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 세상, 세상과 죄의 권세에서 구원을 받아서 나오기 위해서는 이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겠다. 원래는 이, 이 홍해를 건너면서 이 홍해를 통해서 뭐 죽어야 될 백성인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홍해를 건너게 되는 것입니다. 물을 건너게. 이것이 바로 음부에서 건져내는 것이다. 그래서 이 홍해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음부에서 건져낸 사건이다.
음부에서 건져낸 사건이요. 이것이 바로 물세례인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제일 먼저 거치는 과정이 세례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받는 것은 우리는 뭐예요? 세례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Baptism. 이게 뭡니까? 물속에 완전히 머리를 빠뜨려서 완전히 물속으로 쑥 빠뜨리죠. 여러분, 근데 그 목사님이 물속에 쑥 빠뜨리면 안 건지면 어떡합니까? 죽죠. 죽으라고 하는 게 그게 죽으라고. 죽으라고 하는 거라고요. 그대로 뒤로 이렇게 쓸어 물속으로 확 꼬르륵 하고 들어가잖아요. 한참. 안 건지면 죽는 거죠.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음부에서 건져내는 것이다. 죽어야 될 존재인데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건져내는 거예요. 바로 이 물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이 음부에서 건져내는 이, 이, 이 의식, 이것이 우리가 우리 세례를 받는 이 세례의식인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았을 때 바로 그 하나님께서는 물을 통과하게 하신다. 자, 그래서 이 홍해를 가르쳐서 물을 통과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이들을 건져내지만 뭐 육에 속해 있던 바로의 군대들은 뭐예요? 그대로 물속에 빠져 죽는 것입니다. 이, 그래서 물속에 빠져서 죽어야, 죽어야 될 존재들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육에 속한 백성들은 그대로 죽여버렸지만 하나님께 이제 하나님께로 옮긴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음부를 통과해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이제 그 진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도해 내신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 홍해를 갈라가지고 이제 세례받고 난 사람들에게는 이제 광야로 인도하신다. 광야로 인도하신다. 자, 광야로 인도하시는데 이들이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광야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이제부터 광야가 시작되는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고난이다. 근데 이 고난은 바로 애굽에서의 또 고난이 있었고 여기서도 고난인데 이 고난의 성격이 다르다고 그랬습니다. 이제부터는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돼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흠없고 거룩한 존재로 변화되기 위한 고난이다. 바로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에서 살아남는 일곱 가지 비밀을 이제 출애굽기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나타나는 이 사, 그러니까 사건이 계속 일어나죠. 제일 먼저 일어나는 사건이 뭐냐? 이게 마라의 쓴물이다. 마라의 쓴물이다. 첫 번째 비밀이 이 마라의 쓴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이 십계를 통해서 봐서 알지만 여기서 막 그 물이 그냥 넘쳐대는 이 홍해 앞에서 이들이 원망하고 부르짖었을 때 모세가 기도했고 모세가 중보기도했고 이 하나님은 정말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하나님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초조하게 기다렸겠지만 그 하나님은 밤새 동풍을 불게 해서 동풍을 불게 했다. 이 성경에 나오는 동풍은 물을 마르게 한, 물을 마르게 하는 바람입니다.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이 동풍이 불면은 물을 마르게 하고, 지중해에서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비를 가져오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엘리야가 여기서 갈멜산에서 기도했을 때는 지중해에서 이 지중해 바람이 불어오는, 이게 서풍입니다. 서풍은 성경에서는 어, 서풍이라고는 하지 않았어요. 지중해에서 대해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비를 내려오는 바람이고, 동풍이라는 말은 많이 나와요, 성경에서. 이건 저주입니다. 심판입니다. 보통 때 그 많이 동풍이 있는데, 근데 여기서는 뭐냐, 물을, 물을 갖다가 마르게 하는. 그래서 밤새 동풍을 불어가지고 이 물을 마르게 해서 어, 육지로 건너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에, 건너게 했는데, 건너고 나니까 이게 엄청난 기적을 체험했죠. 여러분, 이 기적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적, 그리고 은사, 이 은사죠, 기적이라는 게. 이 기적과 은사라고 하는 효력은 며칠 가느냐? 사흘밖에 안 간다, 사흘밖에. 예, 여러분, 그래서 뭐 기적 되게 좋아하시는데, 예수 믿는 데 사람들이 기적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뭐 병 고쳤다 그러면 막 구름대처럼 몰려요. 구름대처럼 몰려요. 그 기적 며칠 못 가요, 여러분. 그 기적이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느냐? 천만의 말씀. 그 기적, 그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갖다 구합니다. 근데 그 기적이 내게 믿음을 줄 줄 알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그게 여러분, 그런 기적 없이 예수 믿은 게 그게 진짜 기적이에요, 사실은. 그게 진짜 기적이다. 근데 그런 기적을 육체적으로 체험했다고 해서 예수 믿게 됐냐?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그러나 그렇게 믿은 그 믿음 며칠 못 간다. 사흘밖에 못 간다는 걸 여기서 보여줬어요. 자, 홍해의 엄청난 기적을 체험하고 나서 뭐 모세와 미리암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막 이 시편을, 이 시편의 효시인데 하나님 찬양하는 시편을 막 읊게 되죠. 소고를 두드리면서. 그런데 그리고 나서 사흘길을 행하였는데 뭐예요? 홍해를 건너는 사흘길을 행하였으나 뭐예요? 물을 찾지 못하였으므로. 물이 없다는 물이. 자, 여러분 이 광야입니다, 이거. 이 광야라는 거 여러분 걸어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광야 걸어보시면 진짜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얼마나 햇빛 그 장렬하는 태양 가운데서 목이 마를지 몰라요. 근데 사흘간을 여러분 목말라 보세요. 굶는 거보다 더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정말 원망할 수 없다. 그런데요, 재밌는 거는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왜 원망 못할까요? 엄청난 기적을 봤거든. 그 하나님이 막 엄청난 이 홍해바다를 갈르시는 기적을 봤단 말이에요. 자기네들은 건넜는데 뒤에 오는 바로 군대에게 빠져서 죽었거든. 엄청난 기적. 하나님한테 원망해. 누구 원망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도자에게 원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가 이래서 고통스러운 거예요. 네?
자, 근데 이 마라에 가니까 뭐예요? 물을 발견하긴 했는데 쓴물이었다. 쓴물이다. 쓴물이 뭡니까? 마시지 못할 물이다. 마시지 못할 물은 뭐냐? 이게, 이거 바로 고통이죠. 쓴물이 고통이다. 자, 이 고통의 물을 접하게 됐을 때 물은 물인데 내 갈증을 해소시키지 못하는 물이다. 이 엄청난 고통이다 이거죠. 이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 어떠냐? 금방 뭐, 뭐 하게 돼요? 불평하고, 불평하고 비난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불평하고 비난하는 가운데에서 항상 뭡니까? 이 지도자 모세라는 것은 이 지도자의 외로움은 뭐냐? 이들은 전부 하면서 이 떼거지들, 이백만 명이나 떼거지들은 뭐야? 불평만 하면 돼. 세상에 얼마나 편해요. 지들은 불평만 하고 앉았어. 근데 한 사람, 믿음의 사람은 어떡하냐? 하나님을 향해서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엎드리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했어요. He cried out to the, to the Lord. 그는 부르짖게 되는 거예요. 이 모세는 끊임없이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야, 너 왜 이렇게 부르짖느냐? 모세. 나중에는 뭐라 그래요? 나중에는 하나님, 제가 이 백성들 내가, 내가 잉태해가지고 내가 난 새끼들입니까 이거? 왜 그렇게 나만 못 살게 굽니까? 나한테 그냥 그저 나한테 불평하는데 이 하나님 어쩌라고 내가 그래서 옛날에 내가 신발 못 벗겠다고 했잖아요, 내가. 이 핑계 저 핑계 다 댔는데도 하나님이 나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바로 그 내가 너와 함께하는 그 약속하신 하나님은 모세가 부르짖을 때마다 그 하나님은 신실하게 들어주셨다는 거죠. 이백만이 살아가는 방법은 한 사람의 믿음의 사람, 그 믿음의 사람의 기도, 이것이 이백만을 살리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수결이 아니라 소수결의 하나님이다. 소수결. 하나님이 다수결이 되면 뭐예요? 이 다수결 따라갔다가 뭐, 다 죽어. 맨날 죽여야지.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네? 하나님이 소수결이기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소수결. 자, 그래서 이 쓴물이 있을 때 모세가 기도했을 때 뭡니까? 하나님은 이 나무가지를 던져라. 나무가지. 나무가지를 가리키시고 이걸 던지라 했다. 바로 이 나무가지가 뭐냐 이 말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죠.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던졌더니 이것이 단물로 변했다. 단물, 이것이 뭡니까? 우리의 생명수, 생수입니다. 바로 이 생명수인 생수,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이것은 바로 예수의 십자가, 예수의 보혈의 피 아니고는 이 세상의 어떤 더러운 것, 고통스러운 것, 쓴물이 바로 우리의 생수로 변하는 것은 십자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광야에서 살아남은 일곱 가지 비밀, 이 일곱 가지 비밀 전부가 답은 뭐냐? 예수 십자가예요. 예수 십자가예요. 전부 예수 십자가예요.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 얘기했지만 구약은 뭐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예수, 예수 얘기하는 것이다. 바로 이 얘기입니다. 이 광야에서 이 엄청난 물도 없고 풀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는 이 광야의 인생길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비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붙드는 거 이외에는 어떠한 구원도 없다는 것을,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인간들이 보이는 것 따라가는 이 우상들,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재앙을 통해서 무력화시킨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들의 이 속에 있는 이 더러운 것들을 뺏으라. 여러분, 이 십 대 재앙을 통해서는 이스라엘 백성은 뭐예요? 멀끔하니 봤어요. 다 봤어요. 근데 보는 것으로, 보는 것으로는 안 된다. 절대로 보는 것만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뭐예요? 봤지만, 이 엄청난 하나님의 기적을 받고 체험했지만 그 보는 것 가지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었다. 바로 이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씻어내가는 과정, 이것이 광야의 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예수 믿고 나서부터 우리가 저 예수 믿고 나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의 부딪힌 게 쓴물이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고 나니까 잘 믿어보려고 그러니까 뭐가 사업이 안 돼. 이상하다 말이에요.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내 이제 믿고 좀 잘해보려고 그러는데 왜 이렇습니까? 근데 뭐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이제 불평하기 시작하면 이 고난은 끊임없이 끊임, 끝이 없어요. 이거는 끝이 있을 수 없죠. 왜요? 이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그 권세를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는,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우리 안에 이 더러운 것들을 흠없고 순결하게 거룩한 존재로 예수님의 형상을 따라서 변화될 때에 우리가 바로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이룰 때까지는 뭐예요? 이 광야에서 우리를 절대로 빼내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모세같이 끊임없이 엎드리지, 엎드리지 않고 불평하면은 이 광야 생활에서 끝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보지만, 우리가 보지만 저 뒤에 후반부로 가면 뭐예요? 진짜 광야 생활 사십 년 하게 되는 게 뭐예요? 이게 끊임없이 불평불만하니까 안 빼주잖아요. 사십 일이면 끝낼 거가 사십 년으로 연장해버리잖아요. 네? 자, 그래서 이 마라의 쓴물을 하나님께서 이 단물로 변해주셨는데, 이 단물로 변해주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 바로 엘림이라고 하는 오아시스죠. 자, 엘림, 이 오아시스. 이 오아시스로 인도하신다. 이것이 정말 할렐루야 하는 것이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이 이 엘림으로 갔더니 이, 이 마라에서, 마라 바로 옆에 있는 곳에 엘림으로 인도하시는데, 여기 오아시스인데, 이 엘림이라고 하는 오아시스, 그래서 요즘 보면 뭐 카페 이름이 엘림이 많더라고 보니까.
이, 이 오아시스는 뭐냐? 여기에 가니까 이 열두 개의 이 샘물이 있고, 열두 개의 twelve, twelve springs가 있고, 열두 개의 샘물이 있고, 칠십 주의 종려나무, 팜 트리가 있는 곳이라고 그랬어요. 여리고에 가면 여러분 이 팜 트리 쫙 보죠. 이 여리고에 있는 엘리사의 샘물과 이 저 종려나무들을 쫙 보게 되는데, 에, 이 숫자가 가지는 어, 것이 뭔가 시사하는 바가 있죠. 열두 샘물. 이 쓴물에서 예수의 십자가, 그랬더니 이 열두 제자가 나중에 지는 십자가, 칠십 명의 제자 파송. 이건 제가 언뜻 언뜻 지금 생각나서 하는 얘기입니다. 그냥 꼭 그런 의미라는 게 아니라, 예, 이 엘림이라고 하는 오아시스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여러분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건너자마자 이 오아시스로 인도했으면 이들이 이걸 하나님의 은혜로 알까요, 모를까요? 전혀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 안 해요. 내가 걸어갔더니 기가 막힌 걸 하나 발견했네. 이거 다 내가 한 거예요. 내가. 내가 간 거예요. 내가 발견한 거예요. 근데 뭐예요? 하나님이 이 엄청난 쓴물의 경험이 앞에 있기 때문에 이 오아시스로 갔을 때에 드디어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할 수가 있었다. 우리가 처음에 도달했던 곳은 먹을 수도 없는 쓴물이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엄청난 열두 개나 되는 샘물이 있고 칠십 주의 종려나무 하는 이 아름다운 곳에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린다고 그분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것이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뭐냐? 쓴물 뒤에는 반드시 오아시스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고통, 이 고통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 나는 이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버텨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나는 이제 끝장입니까? 이때가 새벽이 다가왔을 때다. 이때가 여러분 어둠이 깊어지면 새벽이 가까웠다는 표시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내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예요. 성경은 끊임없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난 더 이상 이 고통 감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한때에 이제 끝이 와 있다는 끝이 와 있다는 거. 이 땅의 원칙은, 이 땅의 흙으로 지은 이, 이 세상에 보이는 이 모든 것은 반드시 어둠이 있으면 저녁이 오면 뭐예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냐? 반드시 이 어둠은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빛으로 빛이 다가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이 고난이 끝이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면 반드시 끝이 있게 됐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흑암을 가르시는 말씀의 빛이 내려오면 반드시 어둠은 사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이 어둠과 고난, 이 고난에는 반드시 그 끝이 있고 새벽이 오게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는 좌절하고 그냥 밑으로 무너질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기에. 여러분, 그래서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바로 나에게 오는 엄청난 고난 가운데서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믿음 때문에 나는 여기서 쓰러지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도저히 벗어날 수 없을 것 같고 정말 너무나도 힘들지만 이 고난 뒤에는, 이 마라의 쓴물 뒤에는 엘림의 오아시스가 분명히 기다리고 있음을 난 믿습니다 하는 자에게 반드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거꾸로 또 이 세상에서 엄청나게 내게 축복 왔다고 랄랄라 하면서 할렐루야 좋을 것 같아요? 그대로 갈 것 같아요? 절대로 그 상태는 계속되지 않는다. 뭐예요? 아침이 되면 반드시 저녁이 오는 겁니다. 이것이 세상의 법칙이요. 흙으로 지은 이 땅에 있는 모든 법칙은 반드시 시간의 법칙. 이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지으신 법칙이요. 그래서 시간을 이 땅에 도입이 됐기 때문에 이 시간이라는 거, 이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 축복이라고 주신 거, 그러니까 뭐예요? 아까 보니까 엄청난 홍해를 가른 이 기적과 이 기쁨도 효과는 뭐예요? 사흘밖에 안 갔다. 사흘밖에 안 갔어요. 이 뒤에 쓴물이 닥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상황이 우리에게 왔다 해도 그 상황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영원하지 않아요. 돈 많이 벌고 싶어요? 돈 많이 벌어서 재벌 됐어요? 재벌 되고 나니까 뭐예요? 내 몸이 망가져버려요. 절대로 여러분 내게 준 축복 그게 그대로 가는 거 아니에요. 반드시 거기서 꺾어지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빛 뒤에는 어둠이 오고 어두움 뒤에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것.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건 분명한 진리이기 때문에, 분명한 진리이기 때문에 이것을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축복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지 못하면 절망이에요. 절망. 그럼 지옥이 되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는 빛이, 빛이 있어요. 아침이 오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것을 붙잡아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바로 광야에 살아남는 비밀이다, 이 말이에요. 예수 십자가의 비밀이다.